그렇게 루머가 끊이지 않던 파판택 리마스터가 발표됐습니다.
我ら罪深きイバリスの子らが。
원작인 파판택 얘기부터 해보겠습니다. 저는 파판택을 발매 당시에 못했습니다. 군대 끌려가서 개같이 두드려 맞고 있었거든요. 휴가 나와서 같이 플스하던 친구 집에 가보니 아주 신이 나서 지 동생이랑 한 놈이 잠들면 다음 놈이 이어받고 이렇게 완전 플스 내구도 테스트하듯이 미친듯이 파판택을 돌리고 있더라고요. 겁나 그래픽도 너무 좋고 엄청 하고 싶었었지만 할 수가 있어야 하죠. 그리고 제대했더니 파판 팔이 나와서 그거 하느라 또 파판택은 못했습니다. 파판택을 아예 못한 건 아니고 살짝살짝씩 하긴 했는데 그땐 할 게임이 폭포수처럼 쏟아질 때라 길게 못했었죠. 그러다가 세월이 왕창 흘러 이천이십이 년에 파판택을 했습니다. 그때 시간도 좀 나고 못했던 게 영 찝찝해서 비타 티비로 피에스엔 일본 계정으로 사서 했습니다. 플스원 타이틀을 플스투로 돌릴 수 있지만 플스투, 심지어 플스원, 투 게임이 돌아가는 신비의 레어 게임기 참치 플스쓰리도 슬립이 안 되거든요.
We announced the groundbreaking PlayStation three at the Electronic Entertainment Expo of two thousand five. PlayStation three featured a state-of-the-art Blu-ray reader, the all-new Cell processor, an ultra-powerful graphics chip, a larger hard drive, and H D M I capability.
내가 원할 때 언제나 그만두고 또 내가 원할 때 언제나 거기부터 다시 할 수 있는 이 갓 기능인 슬립 기능이 비타 티비는 되고 무선 컨트롤러도 공식 지원이기 때문에 플스 원, 투 타이틀 돌리기에 비타 티비만한 게 없습니다.
The new technology.
여하튼 딱 파판택이 아니더라도 이런 식으로 수십 년 지난 게임을 다시 하게 되면 다시 하기 시작할 때는 아, 옛날 생각난다 하면서 호기롭게 시작하지만 한두 시간만 지나도 그 기분은 다 날아가고 처참한 그래픽과 거지같이 낡은 시스템 때문에 그만두게 되죠. 근데 저는 완전 개홀딱 빠졌습니다. 와, 스토리가 아주 미쳤습니다. 이게 챗지피티한테 물어서 나온 파판택의 핵심 테마인데 이것만 봐도 개쩔죠. 주인공 남자가 귀족 자제인데 아버지가 거두어서 형제처럼 키워준 흑수저 딜리터와 절친이었습니다. 그런데 어찌저찌해서 둘은 반대 진영에서 싸우는 입장이 되는데
力を持つ者が持たざる者を支配するのは当たり前。星を
이런 대사만 들어도 감이 오실 듯합니다. 이제까지 제가 설명한 내용이나 핵심 요약 같은 걸 보면 천만 번은 본 뻔하디 뻔한 설정이잖아 하실 수 있겠죠. 충분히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스토리를 차원이 다르게 느껴지게 하는 것이 애니메이션입니다. 이 콩만한 캐릭터를 애니메이션 시켰는데 정성이 넘칩니다. 그래서 이 스토리에 감정이입할 수 있게 해줍니다.
제가 그 당시 천구백구십칠 년에 한 게 아닙니다. 그때는 세월이 그러니 그랬을지도 이게 아니라 이천이십이 년에 했는데 개 감동했던 겁니다. 이벤트 씬마다 애니가 너무 정성 넘칩니다. 택틱스 오거랑 완전 대비됩니다. 택틱스 오거는 그냥 애니 없이 엄청 많은 대사로 조지고 게임 내의 사전 같은 걸 찾아봐야 알 수 있도록 되어 있는 최악의 스토리 편의성인데 파판택은 아주 유저 친화적으로 재밌게 스토리를 묘사합니다. 그런데 하다 멈췄습니다. 이름이 맞는지 모르겠는데 길가메시라는 캐릭터가 동료로 들어오자 그냥 스치면 적이 다 날아가더라고요. 완전 난이도 떡락하니 흥미가 훅 떨어졌고 왠지 리메이크 될 것 같기도 해서 그만뒀었습니다.
中でもトップクラスのバランスブレーカーである雷神シド先生のバランスだけはね、これは調整しておいてください。スクエニさん、頼みますよ。
그리고 솔직히 스토리도 후반으로 가니까 좀 캐릭터도 너무 많고 초반의 강렬함이 너무 흩어지는 것 같더라고요. 이건 꼭 택틱스 오거 비슷하네요. 그리고 이런 몰입감에 아주 큰 몫을 한 것이 이 일러스트죠. 전설적인 일러스트레이터 요시다 아키히코의 이 일러스트. 그냥 이거 하나로 게임 수준이 달라지죠. 난생 처음 보는 아이템사가 참 당시에도 인상적이었습니다. 아무나 템을 가질 수 있는 게 아니라 보급병처럼 아이템사가 아이템을 던져줄 수 있는 것. 그리고 지금도 이렇게 가지고 있는 새턴판 택틱스 오거. 이 일러스트도 요시다 아키히코가 했죠. 피에스피판 택틱스 오거 일러도 끝장나고 최근 택틱스 오거 일러도 새로 했고 플스포 해상도에 맞는 일러가 게임 중에 계속 떠서 정말 최고죠. 다시 파판택으로 돌아가서 게임 자체가 엄청 재미있습니다. 이거 발매되고 하실 때 꼭 아셔야 할 팁이 있습니다. 시뮬 알피지에서 특별히 할 행동이 없으면 그냥 다음 턴이나 대기를 누르잖아요. 이 게임은 그러면 엄청나게 손해봅니다. 진짜 진짜 할 게 없으면 차라리 동료라도 패야 합니다. 그래야 그 행동에 따른 성장을 하거든요. 이걸 턴마다 그냥 대기해서 날린다면 그게 쌓여서 진짜 큰 거거든요. 그런데 이런 팁이 중요한 게 아니라 당시로선 천지개벽격인 쓰리디 맵, 그리고 괜히 쓰리디가 아니라 고저차 때문에 발생하는 전략들, 이런 게 진짜 최고입니다. 시뮬 알피지에서 진짜 중요한 캐릭터 키우는 맛이 최고급입니다. 이걸 종합해보면 스토리 최고의 게임성도 최고, 그냥 갓갓 갓게임이라는 말이죠. 그런데 말입니다. 좋은 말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방구가 잦으면 뭐가 나온다고 파판택이 다시 나온다는 소문은 최근에 계속됐습니다. 소문이 아니라 해킹당한 데이터에 파판 구랑 아예 적혀 있었다는 얘기도 있었고요. 어쨌든 그게 사실이었고 이렇게 발표가 되었죠. 그래서 거의 팬클럽 회장인 저는 기뻤을까요? 기사 제목만 봤을 땐 그랬죠. 근데 이게 뭡니까? 이게 출시 기종인데 스위치 원 포함입니다. 당연하죠. 스위치 원에서 이게 왜 안 돌아가겠습니까? 아니, 수십 년간 팬들이 바랬던 리메이크는 안 하고 리마스터인 것만 해도 짜증나는데 이렇게 성의 없이 한다니요. 리마판의 장점 정리를 읽어보죠. 오리지널판을 최대한 충실히 재현한 클래식. 이 정도면 놀리는 거죠. 그냥 원판을 넣었다는 거잖아요. 이걸 장점이라고 넣는다고요. 유아이 일신, 크게 추가 조정된 스토리. 이 말은 그냥 코에 걸면 코걸이, 귀에 걸면 귀걸이 같은 소리죠.
我は罪深きイバリスの子ら神 の 道救われる。
십 분 추가하고 난 십 분이 개 긴 시간인데 이럴 수 있는 거고, 하여튼 이건 넘어가고요. 풀 보이스 대응 등 신요소가 듬뿍 담긴 Enhanced.
お前はなぜ戦う。
두 개의 파판택을 동시 수록.
力を持つ者が持たざる者を支配するのは 当たり前。
참 뻔뻔하네요. 사실 저는 풀 보이스 등 신요소가 듬뿍이라는 데는 약간의 기대는 하고 있습니다. 뭔가 더 나오지 않을까 하는 거요. 근데 이건 원래 그 로딩 느린 플스원에서도 크게 로딩 압박도 없던 거라 틀을 깨지 않는 이상 그럴 것도 없긴 합니다. 그런데 이제까지 리메이크 루머 때마다 항상 달리던 배댓이 뭔지 아시나요? 출전 캐릭터 추가입니다. 이 게임은 출전 캐릭터가 네 명입니다. 네 명. 다섯 명이라고 구라치는데 그건 유저가 조종을 못하는 에이아이 캐릭터가 동료로 들어올 때 다섯 명 되는 겁니다. 시뮬 알피지에서 이렇게 참전 유닛 적은 게임은 손에 꼽습니다. 전략 시뮬은 유닛이 많아야 여러가지로 시뮬을 해볼 수 있는데 이건 선 넘은 수준입니다. 근데 그땐 왜 먹혔냐고요? 일단 쓰리디라는 게 너무너무 신선했거든요. 모르긴 몰라도 시뮬 알피지 중에 쓰리디 그래픽 적용한 최초의 게임이 이거였을걸요. 그래서 당시에는 아, 이 엄청난 기술이 쓰였기 때문에 이게 한계라서 출전 유닛이 적구나 하는 그냥 암묵적인 인정이 있었던 거죠. 쓰리디로 맵을 돌리면서 하는 사실 자체가 너무 충격적이었어서요. 그게 사실이기도 했고요. 근데 삼십 년이 지나서 다시 내는데 이걸 이따위로 낸다고요? 저는 원래 모든 게임 제작사 중 스퀘어를 가장 좋아했었습니다. 구십 년대부터 일본 게임 했던 사람들은 저 같은 사람 많을 겁니다. 여기서부터는 스퀘닉스에 대해 싫은 소리 듣기 싫으신 분들은 안 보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의견이 다를 수 있습니다. 괜히 봐서 서로 기분 나쁠 일 없잖아요.
세가 게임기로 시작해 강제로 이세계 삼촌 루트를 탔지만 날이 갈수록 세가는 삽질만 하는 반면 스퀘어는 뭘 해도 다 잘했거든요. 완전 믿고 보는 스퀘어였고 실제로 놀라운 결과물들을 연이어 내줬었죠. 그런데 제가 생각해도 믿기 힘든 일이 일어납니다. 파판 외전도 아니고 파판 정식 넘버링인 파판 십육을 하다 때려쳤습니다. 개취의 영역이고 이 영상이 파판 십육을 다루는 영상이 아니니 싫은 소리는 안 하고 넘어가겠지만 열 시간도 못하고 지지쳤습니다. 세계 흥행도 망했다 수준은 아니지만 최근에 어크 신작이 그랬듯 어느 시점부터 판매량을 밝히지 않은 상태입니다. 바로 어제 몬헌 썸브가 천만 장 달성했다고 여러 매체로 알렸었죠. 잘 팔리면 옆에서 뜯어말려도 알립니다. 판매량을 감추는 게 무슨 의미인지는 너무 뻔합니다. 그리고 스퀘어의 모든 것, 파판 세븐 리버스에 대해서는 제가 아예 리뷰를 따로 올렸으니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파판 세븐 리버스는 감추기 힘들 만큼 망해서 망한 수치가 이미 드러나 있습니다. 파판 세븐 리버스는 스퀘어에닉스의 모든 것이라 할 만한 타이틀인데 이렇죠. 그럼 같은 시뮬 알피지인 택틱스 오거는 어땠을까요? 전 진짜 이거 리메이크 소식 듣고 너무 좋았습니다. 칭찬이 자자했고 새턴판도 가지고 있지만 오래 못 해봤었거든요. 마츠노 야스미가 발매 직전이었나 라이브로 게임 가이드 직접 해줄 때 정말 기대치가 터졌었죠.
えー、本当にこのゲームセリ フが多いんですね。で、あまりにもやりすぎるので、ちょっと断念しました。していただければと思います。えー、今回隠し補正武器はありますか？えーと、隠し補正はで すねまあ、あの、ツイッターでも少しや ったんですけども、我々としてはマスクはしてないんです。
과연 해보니까 뭔 생각이 들었냐면 와, 진짜 이 게임 처음 나왔을 때 이후로 시뮬 알피지는 퇴보만 했구나 싶었습니다.
マスクして ないんですけど、マスクしてるかのように見えてしまった のはあのー、 これは 明言できませんが、ごめんなさい。
진짜 진짜 최고였습니다. 물론 후반에는 옛날 게임의 한계가 있긴 했지만요.
えー、今回はその手の補正はないで す、基本的には。
그렇지만 첫 인상은 와, 이 새끼들 진짜 너무하네 였습니다.
えー、ただし、属 性同士の、えー、組み合わせが こういうふうに、後半に行けば行くほど、かなりのダイレクトが出てきます。
택틱스 오거 리본 해보신 분들도 많으실 텐데 이 게임 맵이 쓰리디인 거 아시나요?
なので、えっと、補正 かのように見える部分はあるかもしれません。
쓰리디 맞습니다. 근데 맵 회전을 안 넣었죠. 진짜 최저 투자하려고 작정을 한 거죠.
そこはまだそれはなかったというし、あのデータではございません。
압니다. 리마스터를 왜 하겠습니까? 그냥 있던 걸 재탕해서 그걸로 쪽 빨아먹겠다는 심보로 하는 게 리마스터고 그래서 요거도 먹는 거죠. 그런데 스퀘닉스는 상황 파악은 하고 지금 이런 짓 하는 걸까요? 파판택은 그냥 게임이 아니고 골수팬이 많은 게임입니다. 스퀘닉스의 큰 자산이죠. 그걸 순간 쉽게 돈 벌라고 이따구로 낸다고요? 이건 수십 년 기다려준 팬을 욕보이는 거죠. 진짜 얼마나 아껴 먹으려는 건지 팬 중에서도 줄 서서 사는 골수 팬들을 위한 collector's box에 게임이 미포함입니다. 다운로드 코드만 있는 거죠. 거의 뭐 이래도 살래 수준 아닌가요?
스퀘닉스에겐 자산이 더 남아 있습니다. 당장 파판 구, 이건 파판택이랑 같이 루머 돌던 거니 무조건 나온다고 봐도 되겠죠. 근데 파판 구가 뭐 얼마나 대단하게 나올 것 같습니까? 딱 파판택이랑 똑같은 수준으로 나올 거 너무 뻔한데요. 그리고 남은 자산이 파판 오, 육 이런 건데 이미 이것들은 모바일판이니 또 최근에 픽셀 리마스터니 하며 많이 써먹었죠. 사실 파판택 자체도 피에스피로 나왔었습니다. 그때도 플스원보다 훨씬 성능 좋은 기기로 냈는데도 원작에는 없던 개버벅임이 있어서 욕 얻어먹었었죠. 이제 남은 건 파판 십삼, 십오 정도겠네요. 근데 스퀘닉스는 요즘 뭐하나요? 진심 궁금합니다. 파판 세븐 리버스, 파판 십육 최적화도 쓰레기로 나온 거 뭐라 하면 실드 치는 분들이 스퀘닉스가 이것만 만드냐 하는데 그래서 뭐하나요? 파판택 이거 만드느라 그렇게 힘들었나요? 최근 몇 년간 스퀘닉스가 만든 건 그냥 다 이런 식으로 대충 추억팔이 하자는 거 밖에 안 보이는데요. 마침 비슷한 시기에 추억팔이 하는 게임이 하나 더 있습니다. 당연히 이전의 역사를 보자면 코지마를 싸가지 없이 쫓아낸 게 욕 얻어 먹어도 싸지만 지금 와서 보면 코나미에게도 코지마에게도 둘 다 잘된 일이었다 봅니다. 코나미가 잘했다는 얘긴 절대 아니고요. 어쨌든 그런 노답 코나미가 지가 버린 코지마가 남긴 유산으로 이런 거 만드는 게 아니 꼽지만 그래도 파판택보다 훨씬 성의 있는데요. 저는 이거 사서 할 겁니다. 왜 스퀘닉스라는 큰 회사가 눈앞에 이익 조금 먹기 위해서 충성 고객 엿을 먹이는지요. 게다가 종지부를 찍는 게 노 한글화, 배대시 이런데요. 이렇게 편드는 분은 저처럼 원작의 팬이겠지요. 근데 저는 저분 편을 못 들겠고 나머지 분들 의견에 동조합니다. 진짜 게임 발매 목적 자체가 너무 노골적입니다. 투자는 끝까지 쥐어짜겠다는 거죠. 한글화 해봤자 돈도 안 되는데 뭐하러 하냐 이거죠. 맛집이라 해서 줄 세 시간 서야 하고 가게 들어갈 때 가게 사장 하는 욕 한마디 들어야 들어갈 수 있다면 가시겠나요? 지금 스퀘닉스가 하는 짓이 딱 그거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